안녕하십니까, 여러분. Which one did you 라는 패턴인데요. 이때 앞부분에 있는 which one 하면 어떤 것, 그리고 did you 하면 넌 뭐뭐 했니? 그래서 which one did you 라는 패턴은 우리말로 어떤 거 뭐뭐 했어? 라는 뜻이 되겠고요. 핵심 패턴은 which one did you 다음에 동사 원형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포인트는 어떠한 일이나 행동의 객체가 궁금할 때 구체적으로 물어볼 수 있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함께 영작을 해보겠습니다. 메뉴 어떤 거 주문했어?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오늘 배운 기본 패턴 Which one did you? 어떤 거 뭐뭐 했어? 라는 기본 패턴의 뒤에는 order from the menu 라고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which one did you 다음에 order 하면 주문하다 라는 동사 원형 어순을 썼고요. 그리고 뒷부분에 있는 from the menu 하면 메뉴판으로부터 또는 메뉴로부터. 그래서 어떠한 일이나 행동의 객체가 궁금할 때 구체적으로 물어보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Which one did you order from the menu? 메뉴 어떤 거 주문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둘 중에 어떤 거 샀어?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오늘 배운 기본 패턴 Which one did you? 어떤 거 뭐뭐 했어? 라는 기본 패턴의 뒤에는 둘 중에 샀다 라는 의미로 buy between the two 라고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도 역시 which one did you 다음에 buy 사다, 구입하다 라는 동사 원형 어순을 썼고요. 그리고 뒷부분에 있는 between the two 하면 둘 중 사이에, 둘 중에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둘 중에서 어떤 것을 샀는지 어떠한 일이나 행동의 객체가 궁금할 때 구체적으로 물어볼 수 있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Which one did you buy between the two? 둘 중에 어떤 거 샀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점심 어떤 거 먹었어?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오늘 배운 기본 패턴 Which one did you? 어떤 거 뭐뭐 했어? 라는 기본 패턴에 뒤에는 eat for lunch 라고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도 역시 which one did you 다음에 eat, 먹다 라는 동사 원형 어순을 썼고요. 그리고 뒷부분에 있는 for lunch 하면 점심 식사를 위하여, 그래서 점심으로 어떤 것을 먹었는지 어떠한 일이나 행동의 객체가 궁금할 때 구체적으로 물어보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Which one did you eat for lunch? 점심 어떤 거 먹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선물 어떤 거 골랐어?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오늘 배운 기본 패턴 Which one did you? 어떤 거 뭐뭐 했어? 라는 기본 패턴의 뒤에는 choose as a gift 라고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도 역시 which one did you 다음에 choose 하면 선택하다, 고르다 라는 동사 원형을 썼고요. 그리고 as a gift 하면 선물로, 선물로서 이러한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선물로 어떤 것을 골랐는지 어떠한 일이나 행동의 객체가 궁금할 때 구체적으로 물어볼 수 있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Which one did you choose as a gift? 선물 어떤 거 골랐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보겠습니다. 어떤 거 받고 싶었어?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오늘 배운 기본 패턴 Which one did you? 어떤 거 뭐뭐 했어? 라는 기본 패턴의 뒤에는 받다 라는 의미로 want to get 이라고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도 역시 which one did you 다음에 want, 원하다 라는 동사 원형 어순을 썼고요. 그리고 want to get 하면 받기를 원하다, 받고 싶다 이러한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것을 받고 싶었는지 어떠한 일이나 행동의 객체가 궁금할 때 구체적으로 물어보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Which one did you want to get? 어떤 거 받고 싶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패턴은 Who did you 라는 패턴인데요. 이때 who 하면 누구, 그리고 did you 하면 너 뭐뭐 했니? 그래서 who did you 라는 패턴은 우리말로 누구 뭐뭐 했어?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핵심 패턴은 who did you 다음에 동사 원형을 써주시면 되겠고요. 포인트는 어떠한 일이나 행동의 상대가 궁금할 때 구체적으로 물어볼 수 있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또 이번 패턴으로 함께 영작을 해보겠습니다. 누구 만나러 왔어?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오늘 배운 기본 패턴 Who did you? 누구 뭐뭐 했어? 라는 기본 패턴의 뒤에는 만나러 오다, 즉 come to meet 라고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who did you 다음에 come, 오다 라는 동사 원형을 썼고요. 그래서 come to meet 하면 만나러 오다, 즉 누구를 만나러 왔는지 어떠한 일이나 행동의 상대가 궁금할 때 구체적으로 물어볼 수 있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Who did you come to meet? 누구 만나러 왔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그 말 누구한테 들었어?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오늘 배운 기본 패턴 Who did you? 누구 뭐뭐 했어? 라는 기본 패턴의 뒤에는 hear it from 이라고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도 역시 who did you 다음에 hear, 듣다 라는 동사 원형을 썼고요. Hear it, 그것을 듣다, from 하면 누구로부터. 그래서 그 말을 누구로부터 들었는지 어떠한 일이나 행동의 상대가 궁금할 때 구체적으로 물어볼 수 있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Who did you hear it from? 그 말 누구한테 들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여긴 누구와 같이 왔어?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오늘 배운 기본 패턴 Who did you 누구 뭐뭐 했어? 라는 기본 패턴에 뒤에는 come here with 라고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도 역시 who did you 다음에 come 오다 라는 동사 원형 어순을 썼고요. Come here 이곳에 오다, with 누구와 함께, 그래서 이곳에 누구와 함께 같이 왔는지 어떠한 일이나 행동의 상대가 궁금할 때 구체적으로 물어볼 수 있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Who did you come here with? 여긴 누구와 같이 왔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거기에 누구랑 함께 갔어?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오늘 배운 기본 패턴 Who did you? 누구 뭐뭐 했어? 라는 기본 패턴의 뒤에는 go there with 라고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도 역시 who did you 다음에 go 가다 라는 동사 원형 어순을 썼고요. Go there with 하면 누구와 함께 그곳에 가다, 즉 그곳에 누구랑 함께 갔는지 어떠한 일이나 행동의 상대가 궁금할 때 구체적으로 물어볼 수 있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Who did you go there with? 거기에 누구랑 함께 갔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누구랑 밥 먹었어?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who did you 오늘 배운 기본 패턴 누구 뭐뭐 했어? 라는 기본 패턴의 뒤에는 eat with 라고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도 역시 who did you 다음에 eat 먹다 라는 동사 원형을 썼고요. 그래서 eat with 누구와 함께 먹다, 즉 누구랑 밥을 먹었는지 어떠한 일이나 행동의 상대가 궁금할 때 구체적으로 물어볼 수 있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Who did you eat with? 누구랑 밥 먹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패턴과 문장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메뉴 어떤 거 주문했어? Which one did you order from the menu? Which one did you order from the menu? Which one did you order from the menu?
둘 중에 어떤 거 샀어? Which one did you buy between the two? Which one did you buy between the two? Which one did you buy between the two? 점심 어떤 거 먹었어? Which one did you eat for lunch? Which one did you eat for lunch? Which one did you eat for lunch? 선물 어떤 거 골랐어? Which one did you choose as a gift? Which one did you choose as a gift? Which one did you choose as a gift? 어떤 거 받고 싶었어? Which one did you want to get? Which one did you want to get? Which one did you want to get? 누구 만나러 왔어? Who did you come to meet? Who did you come to meet? Who did you come to meet? 그 말 누구한테 들었어? Who did you hear it from? Who did you hear it from? Who did you hear it from? 여긴 누구와 같이 왔어? Who did you come here with? Who did you come here with? Who did you come here with? 거기에 누구랑 함께 갔어? Who did you go there with? Who did you go there with? Who did you go there with? 누구랑 밥 먹었어? Who did you eat with? Who did you eat with? Who did you eat with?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